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우리말로 운 또는 가능성, 기회 이렇게 번역되는 chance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chance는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운이에요. 따라서 내가 어떻게 손 쓸 수 있는 개념이 아닌 거죠. 가능성, 기회 의미할 때 기본적으로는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거죠. 내가 어떤 통제권을 행사하기가 불가한 거죠. 첫 문장 보시면요. This is the chance of a lifetime. 이것은 일단 의미부터 보시면 평생에 한 번 오는 기회다. 이때 기회가 물론 나의 노력의 결과일 수도 있죠. 그렇지만 어떻게 운때가 맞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회가 대박 기회가 되는 거죠. 그럴 때 chance를 쓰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요. Everyone deserves a second chance. Deserve라는 것은 당연히 그 뒤에 것, deserve 다음에 오는 거죠. 그것을 누릴 자격이 있다, 누릴만 하다 그런 뜻인데 모든 사람은 두 번째 기회를 누릴만 하다. 여기서 두 번째 기회란 삶에 있어서 어떤 것에 있어서 한 번 실패했거나 제대로 하지 못했을 때 두 번째 기회를 누릴 자격이 있다. 여기서 의아해 하시는 분들 계시죠. Second니까 이것은 보통 서수라 그래서 the를 붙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붙이는 것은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럴 때는 the를 붙이지만 정해진 게 없어요. 그냥 순서상으로 두 번째, 순서상으로 세 번째 그 정도가 될 때는 a를 씁니다. 그때 the를 쓰면 이미 정해져 버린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정해지지 않은 두 번째, 그냥 기회를 의미하죠. 그리고 이 기회는 그 사람의 통제권이 아닌 거죠. 노력이라든가 이런 것보다는 그러한 일을 하도록 그냥 어떤 가능성을 부여한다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은요. Stop leaving things to chance. Stop, 그 다음에 동사를 쓸 때 ing를 쓰게 되면 그것을 멈춘다는 얘기죠. Stop to 동사 원형, 즉 예를 들어서 stop to leave 하면 to leave 하기 위해서 멈춰라 이렇게 되지만 여기선 leaving 하는 걸 멈춰라 이렇게 되는 거죠. Leave more to chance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chance는 진짜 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운에 맡기는 거죠. 그러니까 things, 상황을 여러 가지를 운에 맡기는 거, 그거 이제 멈춰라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운에 맡길 때 leave more to a 더 없습니다. 그냥 chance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은요. All I want is a fighting chance. 직역 그대로 가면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싸우는 기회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일단 all I want, all이 이때 뒤에 주어 동사 오고 주어 자리에 쓰게 되면 뒤에 is가 옵니다. 즉 단수를 받는 거죠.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럽게는요. 나는 비동사 다음에 오는 것만 있으면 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fighting chance는 뭡니까? 싸우는 기회. 동네 가서 싸움하는 그 개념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해서 한번 싸워보고 노력해서 뭔가를 얻어낼 수 있는 그런 기회. 그 느낌이 fighting chance가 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It's an outside chance. 이것은 바깥 기회다. 바깥 기회? 일단 outside라는 것은 느낌상 가져보면 in, inside 안쪽이잖아요. 가깝잖아요. 근데 out 혹은 outside 멀잖아요. 그러니까 가능성이나 기회가 있는데 그것이 아주 멀다. 그래서 여러 가지 표현이 있겠지만 outside chance 하게 되면 가능성이 아주 적다, 아주 작다, 그런 느낌을 갖는 것이 an outside chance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간략하지만 chance가 운이나 기회, 가능성을 의미하는 예문을 자세히 알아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opportunity를 알아보겠습니다. chance와 좀 다르거든요. 어떻게 다른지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시죠. 감사합니다.